안녕하세요. 오늘은 봄향기 가득한 이곳 바로 부안 수성당 유채꽃밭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여기 수성당 유채꽃밭 어떻게 오게 되셨어요?
아, 저 여자친구랑 강아지랑 이제 오랜만에 피크닉 겸 해가지고 휴일이라 오게 됐습니다.
막상 와보니까 어떠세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유채꽃하고 바다하고 이렇게 노란색으로 좀 너무 이쁘게 돼 있어가지고 약간 좀 어디 이국적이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아름다운 유채꽃밭을 더욱더 특별하게 만들어주신 분이죠. 변산면 산업팀장님 모셨습니다. 팀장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변산면 산업팀장 최성환입니다. 이곳 수성당은 계영할미와 여덟 딸을 모신 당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매년 제를 지내고 있고요. 계양할미는 어민들과 풍랑을 다스렸다는 그런 전설적인 인물입니다. 또 이 마을은 죽막동은 선사시대부터 제를 지냈던 유물이 발견된 것으로 문화와 자연이 어우러진 그런 유서 깊은 마을입니다.
특히나 올해는 꽃 개화 시기랑 또 날씨가 아름답게 맞물려서 정말 환상적인 풍경을 자랑하잖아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수성당 유채꽃밭 아직 못 오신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올해는 아주 어렵게 지금 꽃을 틔워놨습니다. 가물어 가지고 물을 엄청나게 많이 살포를 했고요. 관광객을 위해서 주차장도 좀 많이 늘려놨으니까요. 이 아름다운 꽃밭을 즐기러 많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